자, 오늘 게임 양찾기 3화.
안녕하세요, 로블록스입니다. 아니, 찬이랑 그냥 욕하는 건데. 자, 다음은 뭔가요?
천사양. 일단 구름지옥.
뭐? 아, 맞아.
천사양.
천사양. 일단은 여기 구름지역 가주세요. 저번 시간에 구름지역 잠금 해제 했었죠?
여기에서 이제 여기부터는 이제 그 느림 모드.
여기였죠?
아,
달리기를 키고 와도 자동으로 느림이 돼요. 원래 옛날에는 원래 달리기를 키고 여기 오면은 달리기가 유지됐었는데 사라졌네요, 그 기능이. 근데 그럼 업데이트 로그에 써야 되는 거 아니야? 개발자가 그거 까먹었나봐. 아니면 귀찮아서 안 쓴 건지. 아!
이로리 디디디.
둘 중 하나일 것 같긴 한데.
작은 구름.
잠시만요. 나갔다 들어올게요.
작은 과 오징어, 땅콩, 스트로베리, elephant, 빠빠,
응? 이 게임 2025년 1월 22일에 업데이트 했는데 왜 저거 업데이트 로그에 안 쓰지? 저거?
디로리 디디디, 아, 하, 으. 오케이, 나 맞다. 기다려야지, 여기, 아.
자, 여기 이렇게 얻으시고 올라가는 거.
그리고 여기 돌아가는 발판.
다음은
자, 다음은 뭐냐면,
우주비행사.
아, 우주비행사.
일단 사쿠라 지역에서 열쇠를 얻어야 되는데, 사쿠라.
어디였지, 열쇠가? 여기였나? 아, 언덕 위였지 않아, 언덕 위?
응, 맞아. 언덕쯤이었던 것 같은데. 바이올린양 근처였나? 열쇠가 어디였었더라?
아, 여기 있다.
어디?
여기, 사쿠라 지역 맨 뒤쪽.
맨 뒤, 오케이, 잠시만.
바이올린에서
바이올린, 아, 여기 있다. 여기 로켓 열쇠 테이크 해주시고, 마을로 와주신 뒤, 여기 있죠.
타운? 여기. 그, 저기 섬이 보이는데 저거 마이스톤이었나? 그걸 거예요.
자, 여기 문 열고 키 삽입 해주신 뒤 발사를 눌러주세요.
왜 우리 겹쳤어? 아니네.
간다.
난 간다. 이제 출발. 뭐영아 어디 갔어?
우주로 순간이동 중.
우주로 순간이동 중.
자, 여기까지 오시면 여기를 접속하면 됩니다.
비비르비비보. 아, 여기 튜토리얼 같은 거.
참고로 지금 진한색은 사라져요.
여기서 이거 타고 점프.
이렇게 그리고 점프 눌러주세요.
아!
참고로 저 진한색은 흔들리면서 사라지거든요.
엄마, 엄마!
조심하셔야 돼요.
기딩. 아무튼 저기로 가시면 여기로 오거든요. 메인 아일랜드.
잠시만 기다려. 여기 오시면 메인 아일랜드가 잠금 해제될 거예요. 여기에서 여기 얻어주시면 됩니다. 뭐야, 우주비행사 양.
그리고 여기에서 빠른 여행.
여기 빠르게 왕국여행 주요 세계로 가주세요.
자, 그 다음 검은 양. 얘는 일단 사원. 아, 던전.
던전 가주세요.
자, 여기에서 이 trapdoor 열리니까.
하고 점프, 점프 이렇게 가주시면 됩니다. 잠시만요. 어? 그냥 던전에서 달리기 키고 오면 달리기가 돼.
그래?
다음은
자, 제 기준으로 다음은 치즈.
이거 여러분들 일단은 설정에서 한국 영어로 바꿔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영어로 나오잖아요. 여기에서 그냥 채팅창에다가 치즈라고 적어주세요. 그러니까 제가 알려드리자면 C H E 이었나? C H E E S E 치즈라고 쳐주시면 됩니다. 이거 영어로 쳐야 돼요. 참고로.
이거 어떻게 바꿔 설정?
그 위에 로블록스 버튼 누르고 설정 들어가.
아,
아니면 네 채팅창에 있는데 그거 보거나.
잠시만. 어디 있지? 아, 영어. 영어. 그래서 여기서 이제 치즈. 아, 이러면 안 되고 어떻게 해야?
영어로 쳐.
C 뭐라고?
아, 있잖아.
아니, 봐봐.
있잖아.
나는 이게 채팅창까지 번역이 안 된다니까?
예?
봐봐.
어?
나 채팅창까지는 번역이 안 돼.
아, 이거 그러면은 설정에서 끄기에 그러면은 이렇게 돼.
아,
잠시만요, 여러분들. 그래서 CHEESE라고 쳐주시면 이렇게 얻어주실 수 있습니다.
여기 아래. C.
자, 다음은 그 구름양 얻어보도록 할게요.
아, 일단 이거 바꾸고. 끄기를 켜기로 바꾸고. 한국어로.
클라우드 지역 와주세요.
아, 잠시만. 한국어 여기 없어? 아, 여기 있네. 잠시만. 오케이. 클라우드. 그 다음에 뭐였지?
자, 구름양.
어, 맞아. 아, 얘는 좀.
여기 아래 작은 구름 있죠? 저거예요. 저거.
오케이! 얻었어.
자, 다음은 뭐야? 먼지양이야?
어, 먼지양.
먼지양은 여기서 시작해도 될 거.
아, 잘못했어. 숲. 아, 숲이라는데 왜 타운으로 가? 아, 왜 숲이 없어?
숲으로 와서 여기 옆에 이거 저번 시간에 이렇게 터치하면 된다고 하셨죠? 했죠?
여기서 빠지면 아무것도 없어.
여기거든요. 이거
들어가지고 옆이었나?
여기서 여기다.
어, 여기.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무슨 나는 실제로 거짓말을 했습니다. 먼지
제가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 제가 랜턴 들고 다시 올게요. 그래서 여기에서 어디냐면 이쪽.
여기 다음도 랜턴이 필요해요.
이쪽. 점프하면 안 되고요.
랜턴이 필요한 건데 심해 깊이 그 빛나는 양이지?
어.
여기에서
심해.
심해 깊이 어디야? 여기다. 봐봐.
얘가 좀 많이 어려워.
여기
길 찾기, 미로.
미로거든요. 약간 여기 아니고. 여기 위에, 여기 이런 공간이 있죠. 여기로 와주세요. 그 다음에 저기 유일하게 빛나는 공간, 여기 구멍으로 들어가 주세요. 여기에서 봐봐. 여기에서 여기 아래였나? 아래가 아니고 여기 아래. 그래서 그냥 올라가.
뭐야? 어디 있어?
올라가. 여기.
응? 어, 여기 있다.
여기서 올라가.
형아, 그거 장착해줘야 돼. 나 길을 몰라.
나 장착했어. 여기였나? 여기다. 여기에서 찾아봐봐. 여기에서 여기 들어가 주신 뒤 여기 위에 올라와서 어디였지?
아래.
잠시만요.
아, 여기, 여기.
어?
형아, 여기.
어?
여기.
어? 어디가? 아, 여기.
아, 근데 여기 아닌데? 우리 계속 돌고 있는데. 뭐지, 어디 있지?
일단 여기 안에 들어있거든요, 얘가. 우리 여기, 찬아.
어?
여기였나? 여기? 여기 아래로 들어간 건가? 여기 아닌 거. 맞나? 찬아! 왜 안 따라와?
응? 아니, 어디야, 아래인데. 여기 아래, 아, 여기다. 여기 아래로.
잠시만, 찬아. 찬아, 잠시만.
여기 아래인 것 같아.
맞아, 나와. 그런 거 같아.
나왔어.
잠시만, 일단 거기 있어봐.
아,
아니, 끼겼어, 나. 아니,
여기. 어딘가에.
아래쪽으로 내려가 봐.
어디?
아니, 차는 나 좀 따라오라고.
아니, 형아, 왜 자꾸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나 여기 그 빛나는 첫 구간. 어?
나 찾았어! 차야, 와봐, 와봐. 나 거기 아니야. 여기. 여기에서 여기. 이쪽에서 여기.
아.
이렇게, 여기.
들어가자면 여기로 다시 오고.
다음은,
아, 도망가. 자, 다음은 초록양.
초록양. 이 친구는 던전! 달리기를 키고 오시는 게 좋아요. 미리 키고 오시면은 달리기가 유지가 되기 때문에.
아, 그리고 얘가 그 첫 번째 시간대 그 실종된 양 걔예요.
예.
그런 설정이.
던전, 던전.
얘가 감옥에 갇혔거든요.
뭐야, 나 왜 꺼졌어? 아, 근데 어차피 얘도 랜턴 필요해요.
여기 점프
안 필요하긴 한데 여기서 shift lock 끼고 오케이.
shift lock 여기 얻어주시고, 다음 마인크래프트 양 동굴.
얘는 동굴
얘는 일단 부싯돌 찾아야 돼요.
부싯돌 라이터.
부싯돌이?
부싯돌가 부신데.
부싯돌과 부시를 찾아야 되는데 어디 있었더라? 여기.
광부.
기억났어.
근데
찬아, 일단은 마을.
마을?
여기 동굴 안에 없어. 마을에서 여기 오렌지지, 오렌지.
응.
너도 기억나지 않아 이제?
어. 여기 안에
여기 비밀 공간에서 내가 예전에 양찾기 공략을 했었어. 여기 있다. 내가 옛날에 양찾기 공략했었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이거 기억나. 그 다음에 여기 가준 뒤 빛 해주시고 들어가 주세요.
떨어져서
그러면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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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뭐 여기 아래 bedrock 있어.
응? 진짜?
이거 이렇게 해봐, 화면.
응? 응? 나는 안 돼.
Shift lock.
아, 켜. 그러네!
Bedrock 뒤에 땅 파. 삭 가지고 와서 파볼까?
아, 그거 안 되잖아.
Bedrock 그냥. 비밀 등급.
뭐야, 저기 backroom 같은 거, 아, 아니구나. 양찾기에 backroom 추가되면 또 좋겠는데, 일단은.
스마일러 양말.
다 자랐냐? 이것도 미로거든요? 일단 스폰으로 와주세요.
아, 타운이 더 빨라.
아, 아니. 참, 와봐. 아니.
아, 여기가 더 빨라. 봐봐. 여기 있잖아.
그래? 여기 양을, 와, 다라지 양이다! 아, 어? 이렇게 빠집니다. 아우. 양아, 양이 미로거든요? 어디야?
응.
차나 스폰인데?
그래, 나 돌아.
여기구나. 여기.
일단,
물 같은데? 거기를 일단 찾아줘야 되는데. 여기다. 여기에서, 여기였나?
거기 아니었나, 그건.
아니야. 형아, 얘 랜턴 켜봐.
아니, 너 왜 이렇게 안 따라요?
아니, 어딘지 진작에 안 가잖아. 나 랜턴 켰어. 여기 있다.
아니, 너 왜 이렇게 못 따라오냐고.
아, 거기 아닌 거 같... 형아, 잠시만 뒤로 와봐.
어?
여기 약간 안 빠져, 안 빠져. 여기는? 여기. 아, 여기 아니야.
찬아, 너 왜 자꾸 나를 안 따라와?
아니, 내가 잠시만 뒤로 가보라고 했잖아. 어? 아, 우리 출발해서만, 어? 아, 야, 멈춰봐, 그 자리.
멈췄어.
잠시만, 따라갈게. 아, 여기 있다. 아니야.
왜?
형아, 보려고.
여기에서 이쪽?
아, 그쪽 아닌걸. 그쪽 출발이야.
여기 출발. 출발해서 이쪽 가서 한 칸 여기 막혀있고
그쪽. 여기.
쭉.
근데 거기는 다시 돌아가는 길인데?
진짜?
응. 왜 자꾸 돌아?
여기? 여기 사이였던 것 같아. 아닌가? 어, 맞아.
여기 빠지면?
여기.
다 자랐냐.
진동하는 모래양. 얘는 던전.
완전.
아, 아니, 사막, 사막, 사막. 내가 좀 헷갈렸어.
아, 사망.
여기서 저번 시간에, 저번 시간 맞지?
응, 저번 시간.
저번 시간에 여기 갔었잖아요. 여기 오비를 일단은 어디 정도까지, 한 중간 정도까지 깨주고, 여기 있잖아요. 이거 다 주세요. 따단.
이게 뭐냐면, 얘가 빌려요.
이렇게 떨어지고. 옛날에 이거 진짜 어려웠잖아, 우리. 맞지?
응.
어려워했었는데 지금은 좀 쉽죠?
뭐야, 왜?
쉽지, 맞지? 지금은 좀 쉽잖아, 맞지?
아니, 아, 얘가 지멋대로 움직여. 봐봐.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려나? 그러네.
여기 올라가. 아, 잠시만, 잠시만.
좀 올라온 뒤에 여기서. 하고 여기는,
아니.
하고 여기 올라가다가 내려. 아, 그러면 여기 머리콩 구간 조심해줘야 돼요. 머리콩.
여러분들, 그리고 저 검은색 닿으면은 안 돼요.
이야! 아, 나 바로 점프했어.
머리쿵 조심 해주시고.
아!
오케이. 여기서
클로이 뭐야, 이거.
여기. 오케이, 난 뭐야, 왜 안 돼? 나 점프 눌렀는데 분명히.
점프 올라가고, 점프, 점프, 머리콩 구간.
머리쿵 조심.
왜 여기 올라왔어?
머리쿵 구간은 좀 1인칭 하면 쉬워요.
아, 왜 랜턴 왜 들었어?
오케이.
진동하는 모래.
여기.
여기, 그래.
오케이, 이렇게 얻어주시면 됩니다. 옛날에는 이거 진짜 이거 하는데 한 1시간, 한 30분 걸렸잖아요.
진동하는 모래야. 네.
맞아.
무지개양 구름.
다음은 뭐냐?
무지개.
무지개양 구름.
레인보우 양. 자, 여기에서 여기로 가요.
이거는 약간 암기? 그 지오메트리에서 암기 파트 막 그런 것 같아요.
빠바람밤.
이렇게 뒤에 사라지는데 이걸 밟아야 돼요.
빰빠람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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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빰빰. 빰빠람빰. 빰빠람빰빰. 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 뚠뚠뚠뚠 뚠뚠뚠 뚠뚠뚠 뚠뚠 뚠뚠뚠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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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뚠.
여기서 점프 눌러주시고 점프. 아, 여기 떨어지는 거 맞구나.
아!
아!
다시.
나 눌러.
뚜뚜란딴 뚜뚜란뜬 뚜뚜란뜬 웩.
왜 넌 쓰러지면 우액이라고 하는 거야?
<laughs> 딴따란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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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딴딴 딴딴딴 딴따란딴 딴따란딴 딴따란.
우액이라고 해야지 왜 우액이라고 해? 점프!
아, 뭐야, 나 이상한.
여기서 이쪽 떨어진 뒤?
딴따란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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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빰빰빰빰빰 빰빠람빰 빰빠람빰 빰빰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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오케이, 난 깼다. <laughs> 난 깼다.
응, 깼다. 귀기무동 냄새인데 이거. 뚠뚠뚠뚠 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
찰리 온다.
오케이.
이렇게 얻어주시면 되고요. 다음은 붉은 양. 이건 띵띵이거든요, 여러분들.
일단 구름 지역으로.
제가 이렇게 얇은 파트 뭐냐, 여기 구름 지역 맞아. 구름 지역. 여기
여기에서 여기 구름 이거 밟고
여기 여기 주황색 집인가? 여기로 떨어주세요.
주황색 집.
여기 뭐냐, 여기 실 같은 거 있죠. 그 실같이 얇은 거에서, 얇은 거 저는 띵띵이라고 불러요, 저희는. 왜냐면은 이렇게 밟으면은 이렇게 뭐냐, 거기 왼발과 오른발 사이가 끼면은 저희는 띵띵거리는 거랑 같아가지고 띵띵이라고 불러요, 저는 이런 거를.
띵.
한 번에 깼는데? <laughs>
띵띵 띵띵띵 띵띵띵. 오케이.
오케이.
자,
남은 루비양 사쿠라 앉으세요.
사쿠라. 여기에서 뽑고, 아빠다 바닥이
여기 바닥. 바닥.
바닥.
네.
여기
여기.
떨어지면 이게 랜턴 들고 가는 게 좋아요.
여기 가서 떨어지면 오케이, 여기 얻을 수 있습니다. 루비양. 루비양? 루비? 그 루비
<laughs> 아까 때 미리 매너 사쿠라 양.
사쿠라 여기 가져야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그거 오비
맞아. 오비를 어떻게 가냐면 여기 언덕 올라가서
여기로 빰빰 여기 이거 이렇게 소니.
벚꽃나무 밟아. 욕심 부리면 안 됩니다.
맞아요. 세계는 냉정한 법.
욕심은 적당히 있는 게 좋아요.
네.
너무 많이 있으면 또 안 되고 너무 없으면 또 안 되니까 그건 적당하게 있는 게 좋아요, 욕심은.
빰빰 빰빰 빰.
오케이. 여기서 노점프, 그 달리기를 안 켜가지고 살짝만 움직였더니 여기 와서
아,
방금 전에 들으셨죠?
아니, 아까 전에 공파 소리야.
여러분들 찬이가 이상한 거 다 들으셨죠? 방금 전에도 들으셨죠?
아니야. 아니야, 시청자분. 아니야.
그걸 네가 어떻게 알아? <laughs>
어쩌라.
어쩌락, 락, 락, 락,
Shift lock.
락. 그건 shift의 영어가 뭔지 안다면은 어쩌고 돌이 있네? 어쩌고 돌. 아니, 한국어로.
오케이. 나 깼어.
그래?
그러면 그래야 할 거지.
아닌데? 여기 좀 꺼야 돼? 오케이. 꺼. 으아. 으아. 아, 거기는 이제 노점프 걸음으로. 왜 핑크야? 여기서도 스폰 되는데?
어디?
여기.
그래?
응.
그래?
그거랑 그러면 그래랑 뭔 뜻인데? 안 다른 건데. 빰빰빰빰빰빰 우주세계 넓은 세계 빰빠람빰.
우주세계 넓은 세계? 방금 전에 여러분들 <laughs> 들으셨죠? 또 우주세계 <laughs> 여러분들 방금 전에 뒤로 좀 가가지고 다시 그 소리를 들어서 와, 이 소리 뭐지?
아니요, 못 드렸어요.
신기해주세요.
으아!
<laughs>
아니, 형아 발박에서 떨어졌잖아.
어? 키키카카.
오케이.
<laughs>
<laughs>
이씨. 야! 야!
예.
<laughs> 너 뭐 말하면 얘라고.
<laughs> 뺨. 뺨 치는 세계.
아니, 빰 튀기는 세계. 빰빰빰빰빰.
오케이. 자, 여기.
자, 다음은 거꾸로 됐냐?
얘는 이어서 할게요.
여기.
아. <laughs> 예.
아, 여기 뭐 어디였지?
이거 맨 끝이었어요.
아닌데. 사다리가 있는 쪽인데 그 동굴로 가는.
그래?
참 봐봐.
그러면 그래.
여기를 떨어져. 오케이. <laughs> 누구세요? 저기요, 누구세요? 아, 저는 거꾸로 뒤집힌 양인데요. 아, 그래요? 그러면 그래요. 자, 다음은 우두야, 우두, 우두 해가지고 우두가
아, 너무 웃기네. 와, 씨. 야.
잠시만. 아, 이것까지 하는 거야.
여기.
자, 이거 어떻게 하면 여기 울트라 맨 끝에 보면 밟히는 데가 있거든요.
네, 맞아요. 여기 밟히거든요. 여기에서 달리기 키고 점프. 그래서 여기 뒤로 살금. 오케이.
아,
자, 이러면은 끝났는데?
어,
하드?
오케이. 우드. 우둥양.
찬아, 너 근데 별과 별 사이의 양 그거 공략할 거야?
난 설명만. 얻을 수 있으면 얻고.
자, 일단 여기까지 해서 스팅바이 찬아, 나.